뭔가 대단한 자료는 아닙니다만 저도 이제 생각은 안 해보고 선수단 이름 구성만 좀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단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투수랑 포수 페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는 네이비 색깔이 내야수고 아래쪽에 하늘 색깔이 외야수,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같이 한번 개막 28인 로스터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현수는 이번 시즌은 관리를 해주는 것도 좋다고 해요. 그렇죠. 이런 취지도 있죠. 워낙 아마 시절에 특히 송원대 4학년 시절에 이 최강야구랑 병행을 하면서 리그에서도 많이 던졌고 방송을 타면서 최강야구에서도 이닝을 워낙 많이 소화를 했기 때문에 올 시즌은 말씀 주신 대로 조금 관리를 해주는 시즌이라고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투수하고 포수를 한번 먼저 생각을 좀 해볼까요? 일단 먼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거는 포수는 간다고 그랬고 적게는 12명에서 13명, 많게는 13명 정도 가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심플한 거는 포수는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당연히 유강남 선수가 들어가고 여기에 백업 포수는 아마 큰 이견이 없으실 때 당장은 손성빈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에 1옵션은 유강남, 2옵션은 손성빈으로 일단 스타트는 할 것 같은데 정보근 선수 같은 경우도 능력은 충분히 좋은 선수지만 당장의 개막전 1군 합류가 좀 어렵다라고 보는 건 아무래도 손가락 골절상에서 지금 돌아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경기 감각이 손성빈 선수에 비해 좀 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손성빈 선수 같은 경우는 해외 전지훈련의 캠프를 정상적으로 다 소화를 할 정도로 지금 몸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봤을 때 정보근 선수는 스타트가 조금 늦었기 때문에 당장은 일단 2군에서 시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투수는 12, 13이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는 지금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선발 1, 2, 3, 4라고 할 수 있는 이 선수를 당연히 들어갈 거고, 5선발 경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누가 5선발로 낙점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선발 경쟁하는 이 6명, 누가 선발이 됐던지 간에 한 명은 또 불펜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6명은 일단 당연히 개막 로스터에 들어갈 거다. 인천 2연전의 선발 원투펀치만 엔트리에 집어넣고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바꿔 얘기하면 3, 4, 5선발에 대한 3개의 슬롯은 비우고 인천으로 갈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세 자리는 스페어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도 뒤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좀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투수가 많게는 13명 정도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윌커슨, 반즈, 박세웅, 나균안, 한현희, 이인복 이 6명은 일단 1 놓고 시작을 할 거고, 불펜 쪽도 한번 살펴보면 당연히 마무리 김원중, 셋업맨 구승민의 필승조 김상수, 여기에 최준용, 요렇게 일단 들어갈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조금 판단이 갈릴 것 같은 게, 김태형 감독이 일단은 좌완 투수 2명을 엔트리에 넣고 싶다라고는 했는데 마땅한 좌투수가 좀 없는 게 흠이거든요. 일단 지금 김진욱 선수도 팔이 다시 올라오면서 구속은 올라갔는데 지금 제구가 또 뒤죽박죽인 상태라 아마 상동에서 좀 담금질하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고, 만약에 2명을 구했다라고 하면 이 둘, 이 베테랑 진해수하고 임준섭 이렇게 아마 들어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우강훈도 넣어요. 전미루도 제가 일단은 개막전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박진영보다는 지금 박진 선수가 볼이 더 좋아 보이긴 하던데, 그 다음에 최이준 선수도 볼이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넣어보죠. 넣어보고 나중에 빼면 되니까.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 계속 욕심이 나네요. 지금 이렇게 하면 15명이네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3, 4선발은 빼도 돼요. 5선발까지. 왜냐면은 인천 2연전이 끝나고 그 다음에 또 3연전에 3선발 등록시키면서 1명 빼고, 4선발 등록시키면서 1명 빼고, 5선발 등록시키면서 또 1명을 뺄 거기 때문에 일단 그것까지 생각은 좀 해봐야 되거든요. 일단 이인복이 5선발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일단 빼요. 박세웅, 나균안, 이인복 이렇게 하면 14명이네요. 아, 많다. 그래도 1명 정도 더 빼야 될 것 같은데, 마음 같아서는 지금 진해수, 임준섭 중에 1명을 빼버리고 싶지만 솔직히 지금 시범 경기 하는 걸로만 보면은 임준섭이나 박진영 둘 중에 한 명이 좀 빠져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인데, 일단 그래도 이번 캠프 때부터 박진영 선수가 구단 내부 평가가 워낙 좋아서 제가 감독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민되네요. 일단 박진영 한번 빼볼까요? 박진영 선수가 느낌이 캠프 때 페이스를 너무 빨리 올려서 지금 페이스가 좀 떨어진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일단 투수는 한번 정리해볼까요? 투수, 포수 합쳐서 이렇게 위에 보시는 15명. 일단은 저희는 이렇게 정리하시죠. 그 다음에 야수를 한번 좀 보고 다시 좀 와볼까요? 야수 쪽에서 13명을 선택해야 되거든요. 한동희 부상, 한동희 4주에서 6주 걸린다고 하니까 일단 선택을 하고 싶어도 선택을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김민석도 마찬가지 4주 부상이고, 한 명씩 한번 끌어당겨 올라와 보겠습니다. 일단 주전 선수로 볼 수 있는 선수들부터 일단 박승호, 노진혁, 고승민 지금 내야수 색칠을 해놓긴 했는데 당장은 김민석 대신 레프트로 낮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1루수로 해야 되는 나승엽, 여기서 누가 빠진 것 같죠? 아, 김민성이 지금 빠졌구나. 김민성. 준우. 준우는 일단 뭐 지명타자니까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외야 쪽 고승민이 좌익수, 그 다음에 레이에스 선수가 중견수, 그 다음에 윤동희 선수가 주전 우익수. 여기서 지금 밑에 있는 선수들 중에 5명 더 선택할 수 있거든요. 지금 조금 애매한 게 제4의 외야수로 최근에 장두성 선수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 황성민 선수를 지금 김태형 감독도 하고 있는데, 장두성 선수도 지금 최근에 페이스가 꽤 괜찮은 것 같거든요.
시범 경기 보니까 뭐 센터도 괜찮고 그 다음에 코너도 수비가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일단은 황성빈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정훈 선수가 좌투수 적용용으로도 괜찮고 대타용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정훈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내야 쪽에서는 또 슈퍼 백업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오선진, 조금 고민해봐야 되는 이 네 선수 두 명 고르면 되네요. 둘 중에 한 명이라면 장두성. 하이니님 수비 좋아요, 장두성. 장두성 선수가 이번에 시범 경기에서 지금 최근에 활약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에 비해서 황성빈 선수 좀 임팩트가 좀 떨어지는 느낌은 확실히 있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1군 경험치를 많이 먹인 황성빈을 저는 선택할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 근데 장두성 좀 아까운데. 최근에 페이스가 워낙 괜찮았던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쇼츠 영상에서 정말 감탄을 많이 했던 게 이학주거든요. 뭐 어쨌든 이학주 선수는 백업으로서는 수비도 많이 올라왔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가장 메리트가 있는 거는 오선진도 마찬가지겠지만 유격수 되는 내야 유틸리티이기 때문에 오선진은 우타, 그리고 이학주 같은 경우는 좌타라는 또 메리트도 있고, 특히 올 시즌은 시프트 룰이 깨진 상태에서 또 이학주 선수 당겨치기 비중이 굉장히 높은 타자죠. 좀 쓰임새가 괜찮을 것 같아요. 체양한테 우리가 기대했던 수비보다는 공격 쪽이었는데 지금 반대로 수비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데 공격에서 뭔가 조금 확실히 좀 아쉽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경험치가 조금 1군 경험치가 많은 이주 대비 체양이 그러면 이주찬 같은 경우도 가능성은 좀 많이 보여줬는데 이주찬 유격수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이학주하고 오선이라고 하는 그 대안을 위로 올려버리기 때문에 아쉽지만 이주찬 선수는 당장보다는 좀 나중에 아마 기회를 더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 그렇게 되면 지금 13명이네요, 야수진도. 그 다음에 장두성, 장두성, 황성빈 <laughs> 고민된다. 이 둘 중에 한 명은 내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중복자원 느낌이긴 하거든요. 장두성? 장두성? <laughs> 목하님 솔직히 도찐 개찐이긴 하다. 약간 표현이 좀 과격해서 그렇지 제 느낌도 좀 비슷합니다. 1군 경험치는 황성빈이 많이 먹긴 했는데 수비만 놓고 보면 솔직히 장두성이 더 나은 것 같긴 하거든요. 특히 시범 경기에서 지금 장두성이 퍼포먼스가 괜찮아서 장두성으로 이렇게 가시죠. 그러면 야수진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저희가 오늘 짠 개막 28인 로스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까 우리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 이 선수들 지금 이 3 지금 안 넣었단 말이에요. 일부러 생각은 조금 해야 됩니다. 인천 1, 2연전을 치르고 그 다음에 3, 4, 5 선발이 지금 나설 때 바꿔 얘기하면 이 박세웅 선수가 등록이 될 때 위에 있는 선수들 중에서 또 한 명이 빠질 거고, 그 다음에 나균안 선수가 등록이 될 때 또 누군가는 말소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인복 선수 선발 로테이션 때 누구 하나는 또 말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지금 약간 보면 마지막에 우리가 고민했던 선수들 몇 명 있죠. 이런 선수들은 인천의 토요일, 일요일 개막 2연전 때 활약이 썩 좋지 못하면 그 경쟁에서 일단 개막 엔트리에는 들긴 들었지만 차례대로 말소가 될 거다. 지금 보면 1군 경험이 조금 없는, 약간 표현이 조금 그래서 그렇지 좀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1군에서 좀 간당간당한 선수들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아까 좀 고르기 힘들었던, 우리가 넣진 않았지만 조금 쓰임새가 있을 것 같은 선수들 중에 박진형, 김도규 이 정도? 우리가 넣진 않았지만 좀 아쉬운 선수들 밑에 좀 분류를 해보면 박진형, 김도규, 그 다음에 야수 쪽에서 역시 황성빈, 아까 우리 고민했던 게 이주찬이었나요? 아마 이렇게 정리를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개막 28인 로스터, 이 위쪽에 있는 이 선수들은 우리가 지금 손꼽은 개막 로스터고, 여기서 인천 2연전 1, 2가 끝나고 그 다음에 3, 4, 5선발이 등록이 되는 박세웅, 나균안, 이인복이 등록이 되면서 위에 있는 선수들 중에 개막 엔트리는 들었지만 한 명, 한 명, 한 명씩 말소가 차례대로 될 거다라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위에 28인 로스터를 선택을 한번 해보긴 했습니다만 재미로 조금은 좀 아쉬울 수 있고, 우리가 지금 고민을 했다라고 하는 건 분명히 롯데자이언츠 1군 코칭 스태프 쪽에서 좀 고민이 될 법한 선수들이 아래쪽이거든요. 박진형, 김도규, 이주찬, 황성빈 이런 선수들. 당장에 28인 로스터에는 넣진 않았지만 조금 아쉬울 수 있는 선수들. 우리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어떻게 보면 좀 민감할 수도 있는 소재이긴 합니다만 이 개막 로스터를 한번 짜보는 것도 다음 주면 당장에 개막이기 때문에 한번 좀 고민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콘텐츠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좀 꾸려봤고, 우리가 선택한 개막 로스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